스위치 올리면 아침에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키 놓고 뒤에 이제 일단 엔진오일하고 점검을 해야 돼요.
<clears throat> 네.
저 맨 뒤에 여기 열어가지고 점검했다 치고 지금 이제 여기 어차피 시동 걸고 했으니까 뭐 지금 점검해봐서 늦었으니까 기아 빠져 있으면은 기아가 들어가 있으면 N 안 들어오는데 기아 빠져 있으면 N 들어와요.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굳이 우리 요즘 나오는 승용차들은, 아니 승용차나 뭐 화물차들은 클러치를 눌러 밟아야지만 시동이 걸리는데 우리 버스 같은 거는 그냥 클러치 안 밟아도 시동 걸리니까 대신 기아 빠져있나 안 빠져있나, 왜냐면 앞으로 탁 튀어나가니까 기어 들어가서.
N, N, 네. 네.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제 요거 전원 누르고 일단
네. 네, 네. 전원. 네. 후방, 후방인가? 아니, 옆에. 예.
오른쪽
네, 네.
좌측 깜빡이를 키면은 좌측, 평상시에 항상 우측이에요.
아, 네, 네, 네. 아, 네, 네.
그리고 백을 놓으면 뒤에 것까지, 예, 다 있는데 거의 우리는 오른쪽에서 손님 태우고 뭐 다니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에는 항상 오른쪽으로 돼 있어요.
아, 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깜빡이 키면 바뀌고.
네, 네.
그리고 이 BMS, 이게 BMS 스위치가 앞에 게 있고 뒤에 게 있어요.
네. 네. 아, 예, 단말기하고, 네, 네.
예.
전원, 예.
앞에 거 키면은 거의 앞에 거는 안 건드리고 뒤에 게 메인 스위치예요.
네.
BMS에.
네, 네, 네.
이거는 이 앞쪽 거는 이 카드 쪽 찍는 거, 저 뒤에 거 찍는 거, 그게 꺼져요.
네. 네, 네. 네, 네.
이거 켰다 켰다 하면은.
네, 네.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뒤에나 요 앞에 게 선이 만약에 안 켜 있다 그러면 요거 한번 까딱까딱 껐다 켰다 하면 되고, 요 뒤에 건 메인이고.
네, 네.
이제 요러면 이제 처음에 이제 차고지에서 이렇게 킨다고, 차고지에서.
네.
자기 혼자 이제 통신하고 그러는 거니까는 이건 무선 인터넷이니까. 이게 단말기가 예, 나중에 이제 저번에 갔을 때 전송하고 그랬죠.
예.
전송하고 그러는 거는 사무실이나 이제 어디 특정 지역에서 이제 안테나 잡히는 데서 하는 거고, 이건 이런 거 이제 켜지는 거는 지가 알아서 이제 세팅이 되고.
네.